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부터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 거기 섰던 자 중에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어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지고 둘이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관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아멘. 네, 계속해서 우리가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장면을 읽고 또 묵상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이야기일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보면 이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시고 그 하나님의 아들이 가장 처절한 그 처형의 틀, 틀에서 죽임을 당하셨다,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이 십자가라는 것이 굉장히 역설적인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손에서 죽임을 당한 사건이지요. 이 십자가의 사건이 너무나 역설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그 당시 초대교회의 많은 사람들 역시 이 십자가의 사건을 받아들이기가 사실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어, 과거에 그 초대교회 교인들이 박해를 피해서 지하 카타콤에서 신앙생활을 했다는 이야기 다 들어보셨죠? 지하 카타콤에서 신앙생활을 어, 그 초대교회 교인들이 했는데 지금 그 카타콤에 가서 성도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지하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공동체 생활을 했던 초대교회 교인들이 이 벽에다가 여러 가지 그림을 그려놨어요.
벽에다가 기독교를 상징하는 여러 가지 그림을 그려놨는데 놀랍게도 그 초대교회 교인들이 그린 그림 중에 십자가의 그림이 없더라. 그래서 적어도 삼 세기 이전에는 이 십자가라는 것이 기독교를 상징하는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대부분 초대교회 교인들이 기독교를 상징할 때 그렸던 그림은 십자가가 아니라 비둘기였다고 합니다. 그 카타콤에 그려진 벽화를 보면 초대교회 교인들은 주로 비둘기를 그리면서 기독교를 표현했는데 십자가를 기독교의 상징으로 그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특별히 그 당시에 박해를 받고 있던 상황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유념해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을 텐데, 십자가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반역죄를 저지른 반역죄인을 처형하는 그 사형의 틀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기독교의 상징으로 내세우기가 너무 어려웠던 것입니다. 특별히 박해를 받던 시기에. 그 정도로 이 십자가라는 것은 굉장히 역설적인 사건이고 인간의 이성을 뛰어넘는 사건이고, 그래서 초대교회 교인들조차도 감히 기독교의 상징으로 십자가를 내세우지 못했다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숨을 거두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역설적인 장면 앞뒤에 이 역설적인 장면이 얼마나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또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것들을 함께 천천히 살펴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뒤에서부터 한번 거슬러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오 절에서부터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숨을 거두실 때 그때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온 많은 여자들이 거기에서 멀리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켜보고 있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가 있었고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도 있었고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여인들이 있었는데 이 여인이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까지 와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광경을 목격하고 있는 것이지요. 복음서를 보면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이 나오는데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은 다 남성들이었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것은 그 당시에 보편적인 상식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랍비들은 제자들을 데리고 다녔는데 랍비들은 일반적으로 여성 제자는 받지 않았습니다. 다 남성들을 제자로 받았죠. 예수님들도 그러한 사회적 통념 속에서 열두 제자를 남성들로 그렇게 구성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남자였고, 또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하실 때 예수님께서 빵과 포도주를 나눠주시지 않습니까? 그 주의 만찬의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도 다 남성들이죠. 그런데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실 때 뒤에서 아무도 모르게 예수님을 섬겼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사람들은 대부분 다 여성들입니다. 이렇게 여성들은 전면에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르진 않았지만 뒤에서 항상 예수님을 섬기고 예수님께서 필요한 것들을 제공했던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하실 때 제자들에게 빵과 포도주를 나눠주시고 또 베드로에게 내가 오늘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셨을 때 거기에 있었던 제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다 하나같이 내가 죽을지언정 내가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그렇게 호언장담했습니다. 재미있게도 남성들은 이렇게 호언장담을 했는데 예수님께서 정작 십자가를 짊어지실 때 그 제자들은 다 뿔뿔이 흩어져서 도망을 갔다는 것이죠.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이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누구였느냐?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온 여성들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그래서 이 복음서를 보면 이 여성들의 지위가 바뀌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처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사역을 하실 때는 대부분 남성들과 사역을 하셨는데 정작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것을 지켜보고 있었던 십자가의 목격자들은 대부분 다 여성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무덤에서 일어나셨을 때 그 부활의 사건을 처음으로 목격한 이들 역시도 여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성들의 지위가 바뀌는 것을 보게 되죠. 원래 복음서에서 처, 처음에 여성들은 아무도 모르게 예수님의 뒤에서 예수님의 필요를 채워주는 역할을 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와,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통해서 이제 여성들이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안에는 여성들의 역할이 굉장히 활발했던 것 같습니다. 여성들의 역할이 활발했는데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서도 뭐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 뵈뵈라는 여성이 있었죠. 초대교회의 굉장히 핵심적인 리더였고 바울이 자신의 동역자라고 부르고 자신과 함께하는 이라고 이야기했을 정도로 자신의 후원자라고 이야기했을 정도로 굉장히 초대교회 안에서 열심히 바울을 섬겼던 뵈뵈와 같은 인물도 있었고요. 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그 부부, 부부가 있었죠.
보통 사람 그 당시에 이제 부부의 이름을 호칭할 때는 남성의 이름을 먼저 호칭하기 마련인, 부르기 마련인데 이 부부는 어떻게 된 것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고 불, 불려집니다. 그러니까 브리스길라 혹은 브리스가가 더 신앙에 있어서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인물이라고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초대교회 안에서 여성들의 역할이 활발해졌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고린도전서 말씀을 보면 여자들은 교회 안에서 잠잠하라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반문할지도 모르겠는데 사실 바울이 여성들은 교회 안에서 잠잠하라라고 이야기했던 거는 그 당시에 여자들이 얼마나 열심히 활동을 했으면, 얼마나 열정적으로 활동을 했으면 바울이 그 정도로 이야기를 했을까? 우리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막힌 담을 허무셨는데 유대인과 이방인의 막힌 담을 허무셨을 뿐만 아니라 남자와 여자 사이에 있었던 막힌 담을 허무셨고, 그 당시에 어떻게 보면 남성들에 의해서 굉장히 주변부로 밀려나 있었던 여성들의 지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통해서 역전이 되었고, 그래서 초대교회 안에서 남성과 여성의 담이 허물어져서 여성들도 활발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역하게 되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은 좀 더 어려운데요. 우리 오십일 절에서부터 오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오십사 절까지 읽어볼까요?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숨을 거두셨을 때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고 합니다. 여기서 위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라는 표현도 굉장히 중요한 표현인데, 성소의 그 지성소와 성소를 가리고 있었던 휘장이 찢어졌는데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찢어졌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 성소의 휘장을 사람들이 찢었다면 사람들이 아래에서 이렇게 잡고 찢었겠죠? 사람들이 잡고 찢었으면 아래에서 위로 찢어졌을 것입니다. 근데 굳이 마태복음에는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위에서 누군가가 찢었다는 것이죠. 이 성소의 휘장을 찢은 분이 누구실까요? 하나님이 이 성소의 휘장을 친히 찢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좀 이해하기 힘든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 어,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졌다. 그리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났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오십삼 절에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게 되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이 도대체 무, 무엇을 의미하는 말씀일까 이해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해설하고 있는 다양한 주석들을 어제 하루 종일 살펴봤는데, 신학자들 역시도 이 구절에 대해서 연구를 하면서 이 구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도저히 모르겠다, 그렇게 대부분 이야기하고 있었고, 이 구절은 신약 성경에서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구절 중에 하나다, 이렇게 표현하신 분도 있었습니다. 무덤들이 열리고 자던 성도의 마, 몸이 많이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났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갔다. 언뜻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죽어 있었던 사람들이 무덤에서 일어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 주님과 함께 승천했다라는 의미로 읽혀지는데, 만약에 그런 의미라고 한다면 이 사건이 얼마나 대단한 사건입니까? 그렇죠? 굉장히 대단한 사건이잖아요. 만약에 이 사건이 문자적으로 일어났던 사건이라고 한다면. 그런데 이렇게 대단한 사건이 왜 다른 곳에서는 강조가 되지 않는가? 이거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은 실제로 일어났던 사건이라기보다 상징적인 사건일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학자는 이 사건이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 기록되어 있는 마른 뼈의 이야기를 이용, 인용해서 묵시적인 언어로 표현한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마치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을 때 마른 뼈가 살아나 그들이 큰 군대를 이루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이 현실이 됐다라는 것을 묵시적인 언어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학자들도 있지만 그것은 학자들의 주장일 뿐, 그러한 의견도 사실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그럼 이 본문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결론적으로는 나도 모르겠다. <laughs> 저도 잘 모르겠어요. 모르는 건 그냥 모른다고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본문에서 사실 눈여겨보아야 할 부분은 어떻게 보면 다른 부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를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어떠한 사람들의 마음을 두렵게 만드는 일들이 일어났고, 이 일들을 보면서 백부장과 예수님을 지키던 자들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놀랍게도 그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던 모든 사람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은 다 십자가 현장에서 뿔뿔이 흩어져서 도망을 쳤지만 그 자리에 있었던 로마의 군인들, 로마의 백부장들은 그 십자가를 보면서 이 예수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면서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 이 사건은 어쩌면 앞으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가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이제 유대인들 안에서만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방인들에게까지 전파될 것이라는 것을 미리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휘장을 찢으셨는데 하나님과 인간의 막힌 담을 허무셨을 뿐만 아니라 남자와 여자 사이에 막힌 담도 허무셨고 유대인과 이방인들 사이에 막힌 담도 허무셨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모든 장벽을 허무는 사건이었다. 이것을 오늘 마태복음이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마지막은 사십오 절에서부터 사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사십오 절에서부터 사십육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여기서도 굉장히 역설적인 장면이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못 박히셨을 때 가상칠언 일곱 가지 말씀을 하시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는 아람어인데요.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하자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번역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외치고 계신 것인데요. 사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 말씀을 인용하신 것입니다. 시편에 보면 여러 탄식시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하면서 고통을 겪고 있었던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탄식하는 그 탄식의 기도가 시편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삼분의 일 이상이 사실 탄식시인데 그 탄식시들 중에서 가장 유명한 탄식시가 바로 시편 이십이 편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님께서는 이 시편 이십이 편의 말씀을 인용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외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외치고 계신데 우리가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해 봐야 된다. 예수님께서는 그냥 아버지께 버림받은 척만 하시고 계신 것이 아니라 실제로 버림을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이걸 지옥 강하라고 하는데요. 사도신경을 보면 사도신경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다. 이렇게 사도신경에서 고백을 하고 있는데, 사실 사도신경의 원문을 보면 사도신경의 원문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지옥에 내려가셨다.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도신경의 원문에는 예수님께서 지옥에 내려가셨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한국말 번역에는 예수님께서 지옥에 내려가셨다라는 표현이 번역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신 후에 부활하시기까지 예수님께서 어디에 계셨는가? 예수님께서 지옥에 계셨다. 사도신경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 지옥에 계셨다라는 그 교리가 바로 지옥 강하라는 교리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냥 단순히 육체의 고통을 당하셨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지옥에 떨어지셨다는 겁니다. 이것을 그 이것에 대한 근거 구절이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절이에요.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절에 보면 베드로전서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실 때 예수님께서 육체의 고통을 당하신 것뿐만 아니라, 육체의 죽임을 당하신 것뿐만 아니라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옥에 있는 영혼, 헬라어로는 음부거든요. 음부에 있는 영혼들에게 선포하셨다. 그 음부에 내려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삼 장 십구 절을 근거로 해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음부에 내려가셨구나, 그렇게 생각해 왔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평소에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심지어 빌립이 예수님께 그러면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족하겠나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셨죠? 어찌하여 나에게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동안 아버지와 완전한 일치를 이루고 계셨다는 것이죠. 그렇게 아버지와 완전한 일치를 이루셨던 예수님께서 오늘 십자가에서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치고 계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후에 실제로 버림을 받아서 지옥에 내려가셨다. 스올에 내려가셨다. 베드로 전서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십자, 왜 지옥에 내려가셔야 했습니까? 그것은 죄인인 우리가 받아야 할 그 심판의 쓴 잔, 그것을 남김없이 비워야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받아야 할 그 심판을 대신 받으셨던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역설이 있습니다. 여기에 놀라운 역설이 있어요.
이 십자가 사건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순종하셨던 그 순종의 결과였거든요. 그렇죠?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셔서 자기를 비우고 비우고 비우셨습니다. 자기를 낮추고 낮추고 낮추셔서 종의 형체가 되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자기 자신을 복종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 사건은 아들 예수님께서 아버지에게 완전히 복종하신 사건이십니다. 예수님의 순종의 결과죠. 그래서 이 십자가야, 십자가 사건이야말로 아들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께서 완전한 일치를 이루신 사건이다. 그리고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너무나 역설적이게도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외치셨던 이 예수님의 외침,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탄식하셨던 이 외침의 고백이야말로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완전히 하나가 되셨다라는 것을 선언하시는 선포라고 해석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십자가의 역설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심오한 역설입니다. 낮추면 높아지게 될 것이다. 너희가 너희 자신을 비우면 채워지게 될 것이다. 먼저 된 자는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것이다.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복되고 십자가의 그 연약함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신약성경 곳곳에는 이 십자가가 가지고 있는 이 역설, 기독교 복음이 가지고 있는 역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이 역설을 품고 살아가는 삶을 가리켜 이야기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십자가를 짊어지는 것, 그것이 영광이다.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영광이다. 우리가 낮아지고 겸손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으뜸이 되는 길이다. 우리가 누군가를 긍휼히 여기는 것, 그것이 바로 내가 긍휼히 여김을 받는 비결이다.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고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그 용서와 사랑을 통해서 나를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신다. 바로 이 놀라운 기독교의 역설이 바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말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재미있는 말이 있는데 칼바르트라는 신학자가 한 말입니다. 기독교의 역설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사람은 신이 되고자 했지만 신은 인간이 되셨고, 사람은 왕이 되고자 했지만 신은 종이 되셨고, 인간은 영생을 꿈꾸었지만 하나님은 죽임을 당하셨다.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음의 심오한 역설, 이것을 마음에 품고 이 역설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은 성금요일입니다. 성금요일. 성금요 예배가 오늘 있는데 성금요일이 영어로 뭔지 아십니까? Good Friday예요. Good Friday. Good이라는 건 좋다라는 뜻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짊어지신 이날, 이날을 기독교는 Good Friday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십자가 사건이야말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구원의 사건이기 때문에. 오늘 이 성금요일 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담겨있는 역사를 우리가 마음속에 묵상하면서 우리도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모든 장벽이 허물어지고 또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과 완전한 일치를 이루셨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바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우리가 주님을 따를 때 그것이 주님과 일치되어가는 과정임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복된 삶, 또 낮아지는 삶, 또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삶, 사랑하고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